안녕하세요. 예, 시니어 포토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맨 처음 포토샵 꿀팁 한 가지를 하고, 예, 그다음에 수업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포토샵 켜시고요. 자, 우리가 포토샵에서 그림자글 또는 쓰리디 글을 어떻게 만드는가, 만드는 방법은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만드는 법을 예, 오늘 갖다가 꿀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 화면에 요새 보이시는 것 같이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오는 걸 앞에 요 있는 게 섀도우를 하죠. 예, 그림자글. 이런 그림자글을 얼마든지 길게 넣을 수 있고 짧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요거는 이제 쓰리디 글입니다. 이것도 쓰리디를 크게 작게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색상 변화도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요런 걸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자, 이걸 쓰기 전에 우리가 간단하게 포토샵에서 Alt 키, 어도비 프로그램에서는 전부 다 Alt 키는 복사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Alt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밑으로 꾹 누르면은 계속 복사가 됩니다. 또 반대로 또 한 가지 Alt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그러니까 밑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밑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렇게 눌려도 계속 레이어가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쓰리디 글자가 되고, 그냥 계속 꾹 누르면은 이거는 섀도우가 되겠습니다. 그림자글. 자, 그럼 이렇게 그림자글을, 자, 요렇게, 그럼 지금부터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아무도 없는 빈 공간에, 자, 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글을, 예. 그래서, 예. 자, 그림자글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림자, 뭐, 칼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칼라를, 그림자글을 이렇게 쓰고요. 자, 글을 이제 하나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J. 자, 그러면 레이어에, 레이어가 하나 더 복사돼서, 자, 레이어에 두 개 되는 게 보이죠? 여기서, 어, 자, 여기서 하나 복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 레이어 복사되면 위에 레이어 눈을 감기고 밑에 레이어를, 자, 뭐, 우선, 자, 안 감기도 하고, 자, 안 감기도 되고요. 나중에 감겨도 됩니다. 우선 위에 글이 복사글이고 밑에 글이 원본 글입니다. 원본 글을 컨트롤 T 해서 사십오 도쯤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기 위해서요. 그렇게 해놓고, 자, 위에 복사글은 눈을 감깁니다. 감기면은, 자, 요렇게 되겠죠. 자, 요 상태에서 밑에 글을 이제 요 복사를 하는, 쭉 복사를 하는 겁니다. Alt 키를 누르고 알, 방향키 아래로 키를 쭉 누르면은 쭉, 아, 그 당시 이동 툴을 아, 잊었습니다. 자, 선택 툴을 누르고, 선택 툴을 누르고 Alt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쭉 당기면은, 자, 레이어가 이렇게 많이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레이어가, 예, 몇 개 됐나요? 백여덟 개 됐죠. 여기 레이어가 이렇게 보면은, 예, 백여덟 개까지 됐습니다. 이렇게 Alt 키를 누르고, 예, 반드시 선택 툴을 누르고 선택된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방향키 아래를 쭉 당기는 것입니다. 근데 위에 글자 놔놓고 밑에 복사한 거는 전부 다 레이어를 쭉 내리서, 자, Shift 누르고 이러면 같이 선택이 되죠. 자, 같이 선택이 되면 레이어를 하나로 묶습니다. 컨트롤 E. 예, 하나를 묶었습니다. 예. 묶고 나면은, 자, 위에 레이어 눈을 띄웁니다. 자, 요렇게 맨 처음 이 글이 요렇게 되죠. 그러면은, 자, 밑에 걸 요걸 다시 컨트롤 T 해서 방향키를 이렇게 돌려주고요. 자, 비슷하면은, 자, 영역 해제하시고, 요렇게 방향키 키보드로, 예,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이런 이제 나오죠. 이 글이. 그림자 글이 나옵니다. 예, 요렇게. 자, 요 할 때 그림자 색깔은 내가 다 바꿀 수 있고요. 자, 그림자의 색깔을 우선 여기서 불투명도로, opacity 값을 여기서 불투명도를 요렇게 약간 내리보면은 그림자가 생긴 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림자. 그림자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 그림자 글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좀 더 길게 하려면 레이어를 더 많이 복사를 하면 되겠죠. 예, 간단합니다. 또 그 글자를 색깔을 바꾸고 싶으면은, 예, 간단하게 글자 색깔은 바뀝니다. 자, 여기서 글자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바꾸는 거, 색상 오버레이 가면은 글자를 바꾸는 곳이 있습니다. 색상이. 자, 이렇게 하면 빨간 글이 되고, 또 이렇게 하면 초록색 글이 되겠죠. 예, 각상각색 글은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고, 그림자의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쓰리디는 어떻게 만들 것인가? 예, 쓰리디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놓고 여기서 또 글을 T, 예, T 누르고, 예, 아, 쓰리디 글자를, 야, 쓰리디도 그렇습니다. 야, 쓰리디는, 예, 요 레이어를 그대로 사십오 도 돌릴 필요는 없고요. 자, 글꼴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좋은 글꼴을 써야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동 툴을 누르고, 이동 툴을 누르고, 마찬가지 Alt 키를 누르고, 예, 방향 키를 밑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자, 요것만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쭉 복사가 됐죠. 자, 밑에서, 자, 복사된 걸, 자, 이건 또 정반대입니다. 이거는 복사된 게 위에 있잖아요. 그렇죠? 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자 글은 맨 위에 레이어를 하나 놔놓고 아래 거를 가지고 쭉 했고, 요건 작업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맨 밑에 레이어 하나만 놔놓고 위에 거 전부 다 쭉 요렇게 해서, 자, 복사를 해서 요것도 하나로 묶습니다. 컨트롤 E. 자, 하나로 묶으면 쓰리디가 이미 됐습니다. 됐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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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내가 이해 잘 못했네요. 자, 여기서, 자, 맨 위에 것만 하나 놔놓고, 예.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럼 위를, 요, 요, 이거를 위로 올려버리면 되겠죠. 그죠? 자, 요거 내려놓고, 눈 띄우고. 자, 밑에 요것도 글자를, 그림자를, 자, 요렇게, 예. 약간 이렇게 투명도를 달리 하면은, 자, 요렇게 쓰리디 글자가 됩니다. 예. 어쨌든 간에 맨 위에 레이어 하나 놔놓고, 밑에 거 합쳐가지고, 방향키를 밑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요렇게 하면 쓰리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쓰리디 글자와 섀도우 글자 두 개를 가지고, 네, 오늘 포토샵의 꿀팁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꿀팁 시간까지, 자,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은, 예, 저, PowerDirector premiere 같이 똑같이 같은 효과를 가지고 두 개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PowerDirector 공부를 하시는 분은 PowerDirector 교재, 우리가 하트 드로잉을 교재가 바로 거기 할 차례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 요렇게 보시면은 저 모니터에 하트 보이죠? 하트가 이렇게 보면은 밑에서 물이 찰랑찰랑 차면서 하트가 이렇게 되는, 예, 이런 효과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응용은 보면 밑에 보면 다음에 요, 자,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하트 로딩 효과를 만드는 이런 효과입니다. 자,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은 우선에, 자, 하트를 요렇게 하트를 하나 만들어 와야 됩니다. 하트 자체를. 아, 이게 하트 피엔지를 그 포토샵에서 잠깐 내려놓고요. 자, 포토샵에서, 예, 하트를, 자, 하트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 구글에 가서 하트를 검색해도 있고요. 또는 우리 포토샵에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에 가면은, 예, 하트 모양이 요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이런 하트를 하나, 예, 예, 그랬습니다. 색깔은 빨간색을 하고요. 하트 색이 빨갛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서 배경을 맨 할 때 배경 레이어를, 예, layer, no layer를 하고요. 하트 모양을 만들고 나중에 크로마 요 안에만, 이 안에만 그러니까 하트 모양 올라오고 밖에서는 그대로 색상을 놔놔야 됩니다. 자, 좀 어렵죠. 그죠? 안에만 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양을 갖다가 크로마키를 적용할 때는 에, PowerDirector는 검정색이라 다 색깔이 잘 빠집니다. 프리미어는 초록색 아니면 색깔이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초록색이, 물론 PowerDirector도 초록색이 잘 빠집니다. 그래서 요 배경색을 초록색으로 채워놓고, 예, 그래서 가운데 초록색만 빼가지고 피엔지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가운데 초록색만, 가운데만 빼면은 안에 밖 전부 초록이기 때문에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 요것도 팁이 되겠습니다. 올가미 툴을 하고 적당히 이렇게 되면 됩니다. 적당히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쭉 해서, 예, 중간에 지나가다가 자, 자, 이래 해놓고 나서 자, delete 키 누르면은 자, 깨끗하게 빠지죠. 자, 요렇게 해서 요것을 피엔지로 저장을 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가 피엔지로 저장을 해놓고, 예, 바로 PowerDirector에서 자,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자, PowerDirector에서 우리가 자, 아, 이건 초록색이 아니었었네요. 자, 파일에서 바로 가져오기. 자, 물론 PowerDirector는 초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검정색도 잘 빠지는데 당연히 프리미어는 초록색이 아니면 잘 안 빠져서 초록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을 자, 이렇게 갖다 놓고 PowerDirector는 맨 위에가 뭡니까? 밑그림이 되고 프리미어는 맨 위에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조금 다르죠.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 빨강색을 채우려 하면은 빨강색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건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자, 요 자체에서 그래서 미디어 컨텐츠 눌려보면은 칼라보드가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한번 했죠. 예, 칼라보드를. 자, 칼라보드를 클릭하면은 자, 칼라보드 색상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빨간색이 꼭 안 맞을 경우도 있습니다. 빨간색이 꼭 이 색깔로 안 맞을 경우에는 자, 여기서 이 버튼 새 칼라보드 만들기라는, 예, 이거를 콕 누릅니다. 누르면은 메뉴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색상 매트에서 선택하기, 미리 보기에서 선택하기. 우리는 여기서 정말 똑같은 색상을 넣기 위해서는 미리 보기를 눌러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은 자, 지금 현재 우리 요거 지금 이 색상을 나오려 하잖아요. 이렇게 색상, 예, 예, 여기 딱 뜹니다. 여기.
그러면은 저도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밑에 이거 보세요. 요런 색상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요렇게 요런 색상이다 이 말. 확인하면은 요 색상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를 위로 요렇게 올려놓고요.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오 초입니다. 오 초인데 내가 좀 더 길게 하고 싶다면 칠 초로 하면 되고요. 그냥 오 초로 해보겠습니다. 이래놓고, 자, 디자인으로 갑니다. 자, 피아이피 디자인으로 가면은, 자, 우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화면을 좀 줄여놔야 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줄여놓고, 자, 이걸 밑에 내려보면 이 하트 있습니다. 이게 여기 이제 싹 올라가는 이 효과를 낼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낼 때는 여기에서 옆에서 개체 설정에 보면 화면 비율 유지, 화면 비율 유지 요 놈을 예, 풀어놓고 하셔야 됩니다. 자, 풀어놓고요. 자, 이거를 비슷하게 뭐 꼭 이렇게 많이 안 줘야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고요. 이렇게. 예. 이제 이제 하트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꼭 이렇게 안 해도 괜찮기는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서부터 하트 올라가면서 이제 물이 찰랑찰랑 올라가는 효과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키프레임을 줄 때, 자, 지금 타임자는 맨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위치와 스케일과 또 밑에 쭉 내리면 자유 형식이라고 있습니다. 자유 형식. 이거 보이죠? 자유 형식. 요 세 군데다가 키프레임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 키프레임 세 군데 다 주어져가 있죠, 이게. 자, 간단합니다. 한 번만 해놓으면 안 하고 되니까. 자, 그래놓고, 이거 전부 우리가 오 초잖아요. 자, 맨 처음에 여기서, 자, 우리가 한 일 초 될 때, 자, 그럼 일 초 여기까지, 요, 너무 많나요, 이게? 예. 자, 일 초 될 때, 니는 처음에는 좀 빨리 올라왔다가, 이렇게. 일 초 될 때네, 니는 이 정도 올라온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옮겨서는 니는 빨리 올라온다. 요렇게. 자, 그 다음에는 좀 이제 처음에는 일 초 동안 빨리 올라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좀 천천히. 자, 요렇게 했을 때는, 자, 니는 좀 더 천천히 찰랑찰랑 올라온다. 자, 조금 지나서 니도 요렇게 올라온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지나서 니는, 예. 자, 그 다음에 약간 지나서 니는 이제 완전히 예, 다 올라온나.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자, 그렇죠. 예, 물이 찰랑찰랑. 처음에는 좀 빨리, 나중에는 천천히 출렁출렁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되면은, 자, 이것을, 자, 그대로 확인하고요. 일단 이것을 저장을 해야 됩니다. 엠피포로. 자, 저장을 제작에 가셔서, 자, 다음에 방은 다음에 써먹기 위해서는 방을 하나 정해놓고 하트 로딩을 저장을 하시고, 자, 방 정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뭡니까? 에이치 이백육십사, 그죠? 여기 항상 요래 선택해 놓고, 여기서 시작. 자, 예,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편집 페이지로 이동하면은 PowerDirector가 좋은 것은 이미 요렇게 하트 로딩 이래 가지고 엠피포가 이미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른 방에 하나 저장이 되어 있고, 저장된 거는 또 화면에 들어옵니다. 프리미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불러와야 되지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필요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하트 로딩을 이렇게 내보면은, 자, 여기서 잘 올라가죠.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글을 넣든 또는 어떤 풍경을 넣든 간에 하면 지금 이 새파란 걸 지워야 됩니다. 자, 밑그림을 밑에 이렇게 한번 놔 볼게요. 자, 이렇게 놔보면은, 자, 지금 보면은, 자, 하트가 보이지, 뒤에 그림은 보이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이 새파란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푸른색이 지워주는 이걸 크로마키라 그러는데요. 자, 크로마키를, 자, 그럼 우리가 글도 하나 써볼게요. 간단하게 한번 써봅시다. 이렇게. 자, 요렇게 하나 내놓고, 좀 줄일까요? 자, 여기서 글도, 자, 여기서 뭐라고 쓸까요? 예, 편집, 예, 영상 편집 홍길동. 글이 너무 크죠? 좀 줄여줍시다. 컨트롤 에이. 예, 이렇게 줄여서 뭐 이 정도 이렇게 놔놓고요. 확인 하나 해놓고, 자, 여기 자, 풍경이 보이는 거는, 자, 이제 크로마키를 지워줘야 됩니다. 이 밑에 하드를 선택해 놓고, 자, 디자인에 가서 피아이피 디자인에 가면은, 자, 여기 개체에 쭉 밑에 내려가 보면은, 요 밑에 크로마키라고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 보면 크로마키 체크를 하시고요. 요게 클릭하면은, 그렇죠. 예, 붓을 클릭하고 바탕에 한 클릭하면 다 빠져버립니다. 자, 다 빠지잖아요. 확인. 자, 보면은, 예, 다 빠졌습니다. 자, 그 밑에, 여기는 밑에 이 그림이, 밑에 이 그림이 십육 대 구가 아니라서 지금 현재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림을 이렇게 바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하트 로딩은 예, 이렇게. 자, 그리고 하트를 요놈을 여기에 옮겨 놓고, 자, 글자를, 자, 여기도. 그렇죠. 아까 좀 전에 크로마키 뺐기 때문에 그 요놈을 좀 줄여주면 요렇게. 그렇죠. 마우스 이 위치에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로마키하고 포토샵에서 하트를 만들어 봐서 초록색이 제일 크로마키가 잘 빠지니까 초록색으로 해놓고, 안에 색깔은 뭐 우리가 툴을 가지고 잘 따가지고 뭐 그렇게 정교하게 안 따도 대충 따놓고 하면 쏙 빠집니다. 그래서 이거 이런 거, 예, 크로마키하고 그 다음에 예, 하트가 물처럼 출렁출렁 올라가는 효과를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놓는다는 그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집에서 잘 연습해 보시고. 반갑습니다. 예, 앞에서 조금 전에 PowerDirector를 가지고 하트 로딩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PowerDirector가 아마 만들기 조금 쉽다고 해야 되나요? 뭐, 프리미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프리미어는 조금 하는 과정이 PowerDirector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숙지를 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자, 요렇게 했습니다. 맨 처음에 저 화면 보시면은 아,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보시면은 자, 요렇게 찰랑찰랑 올라가는 효과를 자, 어떻게 만드는가. 아, 조금 다릅니다. 요 파도. 자, 아, 키프레임 주는 게 조금 달라요. 그래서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아까 아까 우리 포토샵 앞에 PowerDirector 앞에 했죠. 예, 이 하트를 하나 이렇게 자, 갖다 놓고요. 하트를 자, 색상은 으이, 지워져 버렸나요? 자, 하트를 이렇게 하나 갖다 놓고요. 자, 이 오 초입니다. 오 초인데 자기가 경우에 따라서는 뭐 칠 초 해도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빨강색을 또 이렇게, 어, 자, 빠, 이거는 파, 파워, 아, 프리미어는 자, 위에 올려놓고 빨강색을 밑에 놔야 되겠죠. 자, 요렇게. 자, 예, 그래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자, 여기서 우리가 동작에 클릭해 놓고 보면은, 자, 현재 이게 여기에 있습니다. 요렇게. 자, 요래 놓고, 자, 내가 이 키프레임 주는 것도 지금 자, 오 초로 했습니다. 키프레임 주는 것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데, Premiere에서는 찰랑찰랑 주는 효과가 예, 어, 뭡니까? 그러니까 PowerDirector처럼 그렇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놓고 야, 야 위치, 그 다음에 비율은 균등 비율 여기 해놓은 걸 여기서 해제를 하셔야 됩니다. 가로 세로가 같이 줄어든단 말이거든요. 이걸 해제를 하시고, 예, 그래와 높이와 폭에도 키프레임을, 뭐, 키프레임을 열 군데 줘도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만 줘놓으면 끝이니까요. 그 다음에 회전해 줘야 됩니다. 회전. 자, 그러면 이 키프레임이 네 군데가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렇죠. 키프레임 네 군데 주어졌습니다. 자, 줘놓고, 이것도 맨 처음에는 물이 좀 빨리 올라왔다가 나중에 천천히 올라가는 효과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 초니까 한 일 초 될 동안에는 한 삼분의 이쯤 올라오는 겁니다. 자, 일 초쯤 됐을 때. 자, 그러면은, 자, 밑에 칼라보드 클릭하고, 자, 동작하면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그, 이 한쪽이 이렇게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때 여기서 회전을, 자, 맨 처음에 사 도를, 회전을, 예, 사 도를 줍니다. 사 도. 회전을, 자, 잘 보세요. 여기서 회전을 우리가 지금 얼마를 준다면 사 도를 줬습니다. 회전을 사 도를 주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됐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타임자를 약간 당기고 나서, 자, 요 놈을 조금 더 옮기고, 자, 이제는 마이너스 사 도를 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예, 조금 더 당기고, 또 이놈을 조금 이리 옮기고, 자, 이번에는 또 그냥 사 도로. 자, 그렇죠. 또 조금, 자, 당기고, 그 다음에는 넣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사 도로. 자, 그 다음에는 조금, 자, 시간을 여유 있게 되면 이제 천천히 올라가라 그 말입니다. 이렇게 거의 다 듣고, 여기서 사 도로 됐죠. 그 다음에 지금 삼 분 거의 다 됐네요. 예. 그래서 조금 옆에 놓고, 그 다음에는 쭉, 자, 이래, 이래 놓고, 마이너스 사 도로. 자, 그래 놓고, 쭉 다 올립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한번 봅니다. 자, 보면은, 자, 빨리 밟다 나중에 출렁출렁 천천히 올라오죠. 자, premiere 다 됐습니다. 근데 프리미어는 좀 이게 그게 이 premiere 자체가 한번 저장을 해놓고 나면 다시 화면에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일단 저장을 해야 됩니다. 자, 파일에 가서 내보내기. 자, 미디어. 자, 엠피포죠. 자, 뭘 한, 자, 여기서 뭘, A, 하트 로딩, 에이에이에이. 자, 해가지고 엠피포로 자, 저장을 해놓고 내보내기 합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건 이제 필요 없죠. 지워버리고 하트 로딩을 조금 전에 한 걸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자, 가져오기. 자, 하트 로딩 에이에이에이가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들어왔습니다. 자, 하트 로딩 에이에이에이 들어자. 그리고 여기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은 밑에 이 소리는 사운드는 필요 없잖아요. 긁어치니까 연결 해제가 지워버리고, 자, 이걸 맨 위에 놓고 밑에 그림이나 글자를 놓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자, 이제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놓으면은 지금은 자, 밑에 아무것도 안 비치잖아요. 자, 그래서 이때 크로마키, PowerDirector, 아, PowerDirector 아니고 프리미어의 크로마키는 어디 있는가 하면은, 자, 오늘 처음, 저번에 한번 수업을 해 주십니다. 효과에 가서요. 자, 효과에 가시면은, 효과에 가시면 비디오 효과. 보입니까? 효과에 요 비디오 효과. 예. 비디오 효과에, 비디오 효과 맨 밑에, 예, 맨 밑에 가면 keying이라고 있습니다. Keying. 예, keying. 보이죠? Keying. Keying의 맨 밑에 가면 울트라 키라고 있습니다. 맨 밑에는 아니고, 예, 울트라 키 여기 있죠. 울트라. 네, 울트라 보이죠? 예, 울트라 이놈을 하트 위에 이렇게 올립니다. 하트 위에 올리고 나면은 효과 컨트롤, 여기 효과 컨트롤 창에 예, 울트라 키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 put 클릭하고 여기 화면에 한 방, 빵 때리면 다 날아갑니다. 자, 밑에 이거 왜 그럴까요? 밑에 이거는 자, 그림이 우리가 십육 대 구가 아니라서 그렇거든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자, 그렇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트 이거는 내가 줄이고 싶으면은, 자, 크기만큼 줄이고, 그렇죠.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요 밑에 무슨 뭐 영상 편집이라든가 글을 쓰면 되겠죠. 예, 글을 쓰는 것까지는 수업을 내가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하트를 만들 때 반드시 초록색 배경으로, 가운데는 투명으로, 밖에는 초록색으로, 특히 프리미어는 초록색이 가장 잘 빠지고 다른 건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초록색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키프레임을 줄 때는 반드시 비율 조정에 체크를 풀고 균일 비율에, 그다음 위치와 비율, 회전에, 예, 회전에 대해서 각도를 사 도 내지 오 도 안 하면은 출렁출렁하는 효과가 안 났습니다. 자, 그렇게 자, 쭉 연습하고 안 되면은 언제든지, 예, 질문하시거나 원격하시면 됩니다. 과연 몇 명이나 할까요? 자.